네, 우리 같이 예배를 드릴게요.
네.
네, 우리 PPT를 넘겨주세요.
PPT가 뭐예요?
이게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앞에 있는 요 파워포인트, 네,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파워포인트 아니에요?
우리 같이 힘내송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국민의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 부르겠습니다. 우리 푸름이 앞에 보고 같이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김영주 선생님 나오셔서 대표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저희 두 손 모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또 이 예배당에서 각자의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이 시간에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금방 끝날 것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나도 오랜 시간 저희들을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주님 좀 더 저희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남을 배려하는 저희들의 마음이 점점 저희를 통해서 이 세상 속으로 흘러넘칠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가운데 예배를 준비하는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서 주님께서 항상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있는 것 함께 찬양 드리면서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 내 안에 있는 것, 나 가진 모든 것, 나 할 수 있는 것 다 드려요. 홀로 존귀하신 주님께 찬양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다 드려요. 네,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이고 또 각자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린 이 헌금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작지만 이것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데에 꼭 필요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 여러분들 어디 읽을까요?
네. 이거
몰라요.
아, 몰라요.
6장 그거.
6장 그거. 우리 저번 주에는 맞아. 6장 말씀을 읽었어요. 신명기 6장 말씀을 읽었는데 네, 오늘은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씀이 있다 그랬는데. 신명기
여러분들 멋지고 큰 목소리로.
다른 느낌이 있어요? 8장도 다른 이름이 있어요?
아니요.
6장만 있어요?
6장은 네, 들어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저번 주에 쉐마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한 적이 있어요.
네. 쉐마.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낮추시고 굶기셨다가 만나를 먹여주셨소. 만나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조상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까닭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요. 신명기 8장 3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한 적이 있는데요. 마태복음과 여러 가지 복음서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며칠 동안 금식을 하셨을까요?
40일.
맞아요. 하나님이 정답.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는데요. 여러분들 금식의 의미가 뭐죠? 금식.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먹지 않는 것이죠.
네.
먹지 않고 광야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런 금식을 40일 동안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 세례를 받고 금식을 하고 난 다음에 누가 찾아오냐면 마귀가 찾아와요. 여러분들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면 어떨 것 같아요?
배고파요.
네, 죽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정말로 40일 동안 금식을 하면 우리의 몸이 그것을 버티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마귀가 어떤 유혹을 하냐?
하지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느냐? 그러면은 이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 광야인데 거기에 돌덩이들밖에 없어. 그런데 너가 배가 많이 고프니까 이 돌덩이들로 뭐를 만들어 먹어라?
빵.
음식을 만들어 먹어라. 떡을 만들어 먹어라.
빵.
빵을 만들어 먹어. 그러니까 이 돌로 능력을 행해서 너의 배고픔을 채워라. 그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당장 너무나 배고파서 돌이라도 먹고 싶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마귀를 물리치세요. 이 말씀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람이 무엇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너가 알지 못하느냐? 네, 마귀도 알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를 물리치시는 장면이 이 여러 가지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멋있다.
멋있지? 그런데 이 말씀에 오늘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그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낮추시고 굶기셨다가 만나를 먹여주셨소. 만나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조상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까닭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요. 신명기 8장 3절 말씀. 아멘. 네, 여호와께서 우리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실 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탈출을 했었죠? 애굽에서. 애굽에서 탈출을 해서 이 광야에서 몇 년 동안 있었어요? 마치 40일 동안 금식을 하신 예수님처럼 이 40년이라는 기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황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자신의 신분이 메뚜기와 같은 나약한 그런 노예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누구다?
아, 자녀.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 정체성이 노예라는 그런 생각이 벗겨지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이 입혀지는 그런 상황을 위해서 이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노예 생활하던 상황에서 급작스럽게 나오게 됐기 때문에 먹을 것을 많이 가지고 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가지고 나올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다고 하나님께 막 원망을 하기도 하고 목마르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렇게 배고픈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떤 음식을 주셨다?
만나.
맞아. 만나라는 음식을 주셨어요. 그런데 말씀에 보면 이전에도 조상들이 이후에도 본 적이 있는 음식이다, 없는 음식이다? 본 적이 없어요.
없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신 음식이었어요.
요즘도 만나가 있었다면 맛있었을까요?
그것은 먹어보지 못해서 모르겠어요. 근데 좋은 상상이에요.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먹고 이 배고픔을 견뎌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 광야라는 장소는 아무것도 없는 장소잖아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이 만나라는 것을 주신 이유가 뭐냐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 이유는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다.
이 광야라는 곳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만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는 곳이라는 의미예요.
맨 땅.
히브리어로는 이 미트바르라고 하는데요.
몰라요.
모르지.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바르라는 그 말씀이 다바르라는 뜻이에요.
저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 말은 이 광야라는 곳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고 너무나 배고픈 곳이지만 무엇은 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사람에게 있어서 이 먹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먹는 것으로만 산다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먹는 것도 필요하지만 먹지 않아도 살 수 있어요.
먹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렇지만 강조하는 게 뭐야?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 앞으로 국어 되게 잘하겠네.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만나만 주신 것이 아니라 더 세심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세요. 메추라기도 주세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가 먹고 싶었을까, 안 먹고 싶었을까?
먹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고기 한 번씩 먹고 싶죠?
빵 계속 먹으니까.
빵만 먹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메추라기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물도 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이동할 때 여러분들 광야는 밤에는 어때?
물.
추워요. 엄청 추워요.
엄청 추워. 낮에는 어떨까?
엄청 더워요. 사막 같은 거네?
태양볕에 너무 더워.
사막 같은 거네.
맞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세심하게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걸 느꼈냐? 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먹는 것만 가지고 살아갈 수는 없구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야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구나. 그거를 알려주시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그러면은 지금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는지 느껴본 적 있어요? 우리 레인이는 하나님께서 어떨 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런 걸 느껴본 적 있어?
저요?
응.
저 있어요.
있어. 언제? 응.
저번에 축구 경기하다가 심하게 태클을 걸렸는데 그때 많이 안 다쳤어요.
어. 어. 아, 많이 안 다쳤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또 우리 다른 친구들은 어떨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라는 걸 느껴본 적이 있어요? 우리 다니는?
생각이 잘 안
생각이 잘 안 나요. 혹시 말하고 싶은 친구 있나요? 근데 갑자기 물어보니까 잘 모르겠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매일 아침, 점심, 저녁도 먹고 또 우리가 이렇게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리에게 삶에서 중요한 것들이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집도 필요하고 우리가 차도 필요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데요, 우리의 삶은 그것으로만 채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은 어떤 사용 설명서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기계를 사거나, 맞아.
하나님의 말씀이 사용 설명서예요?
우리가 핸드폰을 사거나, 여러분들이 물론 핸드폰을 잘 만지겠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기계를 샀을 때 우리가 그것을 고장내지 않고 잘 다루려면 무엇을 먼저 봐야 될까요?
설명서.
맞아요. 우리가 설명서를 봐야지 여기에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떻게 다뤄야 할지가 잘 기록이 되어 있죠.
모르면은 포설집이요.
맞아. 그러니까 전기만 있다고 해서 이 우리에게 주어진 기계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단순하게 먹는 것으로만 우리가 배부르다고만 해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우리의 삶이 좋은 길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설명하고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대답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였나요? 살렸나요?
살려서
네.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말씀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주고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말씀이었어요.
인도해 주시는 말씀. 네.
그것처럼 우리가 오늘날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던 그 똑같은 광야를 우리가 지나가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겪게 되어지는 광야가 있을 수가 있어요. 광야는 뭔가 있다 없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하는 건지 잘 모르는 그런 순간도 있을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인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또 세심하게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야, 멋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도록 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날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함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를 구원해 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금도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인 겁니다.
야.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죠.
지켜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가는 이 길을 잘 이해하고 또 우리가 방황할 때 우리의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아니면은 귀찮게 생각해야 한다.
소중하게.
아, 맞아요. 우리가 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도 너무나 소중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할지 그런 고민이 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펼쳐서 읽어보고 또 궁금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네. 너무나 찾아봐요.
궁금하면 찾아보고 또 찾아봐도 잘 모르겠으면 물어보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보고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죠?
네.
집에 있는 시간 동안 오늘 신명기 몇 장 몇 절 말씀 읽었어요?
8장, 아니, 8장 3절.
8장 3절 말씀도 읽었고 우리가 저번 주에는 6장 말씀도 읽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펼쳐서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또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케이. 여러분들 말을 많이 안 해봤지? 최근에. 우리 다시 한번 더 말해봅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좋아요. 우리 그러면 같이 결단하는 기도 드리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 지우도 다리를 우리 한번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시고 우리 시간에 여러분들이 목소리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깨닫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한 주간 살아갈 때 내가 하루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또 내가 원하고 내가 내 마음 가운데 만족을 주는 것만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하나님께 물어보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무것도 없고 방황하고 있는 그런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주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귀한 선생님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에게도 이 자리에서 우리가 느끼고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똑같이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를 귀 기울여서 잘 듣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송으로 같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나 예배 잘 드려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광고. 오늘의 광고 없습니다.
오늘의 광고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심히 집으로 돌아가시고 우리 유튜브로 예배드린 친구들도 안녕.
8명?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와서 인사해봐.
안녕.
일로 와서 인사해봐.
안녕.
여기 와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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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만나요. 우리 한음이도 한번 와봐.
안녕.
여기 와봐. 한음이도 인사해봐.
안녕.
굿바이. 안녕.
굿바이 끝이야?